고양신문 뉴스체크 이번 주에도 저희가 금요일날 신문 제작 마치고 영상을 녹화를 하게 됐습니다. 이번 주에도 좀 흥미로운 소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인천 2호선 고양시 구간에 새로운 역이 추가됐다는 소식, 그리고 GTX에 관련된 짧은 소식도 있고요. 고양시가 갭투기가 아주 많았다, 이런 부동산 소식도 있고, 종합부동산세 때문에 고양시가 영향을 받는다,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예. 그것 때문에 손해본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동환 시장이 취임 100일을 맞아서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이제 그 내용 이성오 기자님이 취재를 해주셨고, 또 그거와 연관해서 저희 고양신문도 자체적으로 이동환 시장의 100일을 좀 평가해보는 이런 시리즈를 이번 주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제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2호선 고양시 구간에 산들마을 사거리역 하나 더 추가됐다.
예.
어떤 얘기예요?
인천 2호선 고양시 연장이 어느 단계에 와 있는지 요게 중요한데요. 예비 타당성 조사 요것만 통과되면은 설계 들어가고 착공하는 거예요. 예비 타당성 조사를 신청을 엊그제 했어요. 예비 타당성 조사 신청하기 전에 사전 작업을 뭘 하냐면은 지자체에서 자체적으로 용역을 돌려봐요. 이게 광역 노선이기 때문에 여러 개의 지자체가 같이 합니다. 용역을.
네.
인천, 김포, 고양시가 같이 했는데요.
네.
그 용역을 확인해 본 결과 산들마을 사거리역을 추가해도 BC값이 괜찮게 나오더라 이거예요.
음. 음. 음.
BC값이 1.02가 나왔어요. 여기 이제 노선도를 보시면은 이해가 쉬우실 텐데, 자, 여기를 좀 확대해 볼게요.
음. 음. 음.
확대해 보시면은 좀 이상해요.
네.
지하철 노선도라고 하기에는 좀 많이 꺾였어요.
음.
그래서 많이 꺾였기 때문에 이 노선 주장할 때 요거 좀 힘들 수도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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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용역을 해보니까 전문가들이 수요조사, 공사비 요것을 따져보니까 수요가 너무 많아서 공사비를 상쇄시키더라.
네. 음.
그래서 BC값이 유지가 됐던 거예요.
음. 아, 산들마을 주민들 아주 귀가 솔깃하실 소식인데요. 요거와 관련해서 고양신문 이면에는 홍정민 국회의원 그 인터뷰가 좀 실렸어요. 어떤 내용인가요?
네, 인터뷰를 통해서 홍정민 의원이 이제 하고 싶은 말씀이 뭐였냐면은, 기본적으로는 본인이 좀 노력을 많이 했다. 지자체 그 용역이 굉장히 중요했는데 그 용역에 따라서 에타 신청을 하기 때문에 그 1년 동안의 과정에 개입을 굉장히 많이 했다. 지방선거, 대선도 있어가지고 이제 국회의원으로서 이제 좀 바쁜 활동을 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꼼꼼히 챙겨가지고 요것을 쟁취해냈다. 쟁취해냈다라는 표현을 이제 하시더라고요.
네. 단순한 홍보에 그치지 않고 마지막까지 추진력으로 작용했으면 하는 기대감을 가져봅니다.
예.
자, 이번에는 GTX-A 노선 이야기입니다. 이용우 국회의원이 의견을 좀 제시했네요.
개통이 지연될 우려가 있으니까 이거 잘 챙겨야 된다라고 국정감사에서 발언을 했습니다. 국무조정실장을 통해서 요거 문제가 좀 있다 지적을 하면서 꼭 해결해야 한다라는 주장을 했는데, 이게 어떤 문제가 있냐면요. GTX 공사는 실제로 2024년 6월에 끝나요. 공정률을 보니까 40.5%예요.
네.
그래서 이제 2024년 6월에 끝나기로 돼 있는데 문제는 삼성역입니다.
네.
삼성역에 서울시가 광역복합환승센터, 여기 환승센터를 크게 짓거든요.
네네.
근데 그 환승센터 공사가 언제 끝나냐면은 2028년에 끝납니다.
GTX 개통에도 이게 지장이 생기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인데, 그러면 이용우 의원이 제시한 해법은 뭔가요?
해법이라기보다는 삼성역은 정차하지 못하더라도 저희가 분당, 용인까지 내려갈 수 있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가야죠. 예, 예.
그래서 이제 2024년 완전 개통이 삼성역까지 안 되더라도 삼성역을 무정차 통과하게 보관을 생각해 봐라. 요거 확실하게 매듭 지어야 된다.
네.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시정 10대 핵심 과제라는 거를 정리해서 이동환 시장이 직접 발표를 했습니다.
10대 핵심 과제가 뭐냐면은 우선순위를 좀 정해봤다. 우선순위를 10개를 정해봤는데 요거 할 거야 라고 시민들에게 이제 알려드리는 그런 정책 발표였습니다.
역시나 첫 번째는 경제자유구역 지정 1번으로 표방을 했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뉴스체크에서 경제자유구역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이게 좀 관심도가 떨어질 수도 있긴 해요.
네. 네.
하지만 이동환 시장은 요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맞고요. 그래서 저희가 여러 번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동환 시장은 경제자유구역을 통해서만 기업이 유치가 가능하다.
기업 유치를 할 수 있다.
요게 이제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본인의 신념이에요.
예, 경제자유구역이 지금 어떤 준비를 해야 되냐면은 고양시가 이번 달에 신청을 해야 돼요.
예. 네. 네.
경기도에 신청을 하고요.
네.
경기도의 경쟁자들이 꽤 있습니다. 그 경쟁자들을 따돌리고 경기도의 어떤 간택을 받아야 되는데 그 간택을 받는 시기는 내년 말이에요.
네.
거기에 선택을 받지 못하면은 이동환 시장의 경제자유구역은 물 건너 가게 되는 거예요.
네, 첫 번째 핵심 과제가 경제자유구역 외에 또 혹시 눈에 띄는 거 있으면 좀 이야기를 해주세요.
임기 동안에는. 고양 경제특례시를 만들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네네.
기업 유치가 가장 중요하다. 일자리 확보가 중요하다. 베드타운에서 벗어나야 된다. 이 말씀을 강조를 하셨습니다.
그거 외에 일기 신도시 재건축 요게 이제 3번으로 들어가 있고, 철도에 대해서는 5차 국가철도망에 고양시가 원하는 노선을 추가 지정받는 거 뭐 이런 것들이 언급이 되어 있네요.
그렇죠. 네, 이제 이동환 시장이 가장 요구하는 거는 신분당선 일산 연장이 이 5차 철도망 지정되는 것을 요구하고 있는데, 5차 국가 철도망이 원래는 4년 뒤 그 뒤로 알고 있었는데 최근에 윤석열 정부가 GTX 노선을 늘린다고 공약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네.
F까지 늘린다고 했으니까 임기 내에 뭔가 실현시키려면은 5차 국가철도망 수립을 앞당길 수밖에 없어서 2년 앞당깁니다.
네네. 그쵸.
그래서 2024년에 이게 추가 지정 가능하기 때문에 지자체들도 여기에 발빠르게 대응하고 있는 것이죠.
네네. 질의응답도 이어졌죠?
그 이동환 시장이 저희가 계속 얘기했죠. 임대주택 왜 반대하느냐, 이거 특별한 이유 있냐라고 물어봤어요.
네.
임대주택 줄이려고 하는 거 아니다. 주택 자체가 문제다 <laughs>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고양시 주택 공급이 너무 많기 때문에 임대주택에 대해서 얘기를 했던 것이다. 임대주택만 반대하는 것은 아니다. 주택 자체 공급이 너무 많다.
근데 그거는 약간 핵심을 갖다가 좀 흐리는 답변 같네요.
예.
고양시에 집 많이 짓는 거 억제하자 뭐 이거는 반대할 사람이 없는데, 근데 구체적으로 지금 이동환 시장의 그 정책을 보면 찝어서 임대주택을 줄여라 줄여라 라고 지시를 하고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글쎄 이걸 여러분들이 납득하실지는 좀 궁금해지기는 합니다. 또 다른 것도 뭐가 있나요?
네, 신청사 추진 확인해보니까 행정적으로 민자개발 안 된다는 거 확인됐으면은 이제 고집 그만 부려라.
네. 네.
다시 이제 원한대로 갔으면 좋겠는데 그거 어떻게 생각하시냐? 건립 방향 지금도 찾는 과정 중에 있다. 요게 답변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조금 답답한 그런 답변이 이어지고 있네요.
<laughs> 예.
JDS 지구 공공주도 개발 이거 하는 거냐 안 하는 거냐라고 물어봤잖아요.
예. 네, 작년 12월 달에 경기도랑 고양시가 손잡고 JDS 지구를 공공주도로 개발해보자 협약을 맺었죠.
예. 네.
논의를 이어나가야 될 상황인데 이동환 시장의 공약을 보면 JDS에 대한 공약은 없어요. 그 다음에 JDS 관련된 트램 얘기도 취임하고 나서는 별 얘기가 없거든요. 그런데 취임 초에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JDS 지구 보고를 받았는데 이건 문제점이 너무 심각하더라. 아파트 주택이 너무 많아서 안 되겠다. 이렇게 굉장히 부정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 구체적으로 계획이 잡힌 게 없고 방향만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뭐라고 딱히 드릴 말씀은 없고, 다만 그 지역에 그린벨트 지역 아니겠습니까?
네.
농지죠. 절대 농지 지역인데 거기에 아파트를 짓는 것은 문제가 있다. 그거 반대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짧게 대답하셨습니다.
그거 외에도 자유로 강변북로 지하 고속도로 철도 관련 예산이 시의회에서 부결된 거 뭐 이런 질문들이 있었습니다. 고양신문 기사 여러분들이 잘 읽어보시고, 그리고 또 저 유튜브에 이동환 시장의 풀 영상, 그 다음에 질의응답 풀 영상 저희 고양신문 유튜브에만 유일하게 지금 올라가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거 꼼꼼하게 다시 한번 보시고 의견도 좀 댓글로 달아주시고 그러면 감사하겠습니다.
취임 100일을 맞아서 이동환 시장의 시정이 어땠는지, 그 다음에 앞으로 어떨지에 대한 진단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 진단 기획기사를 이번 주에 첫 번째 기사를 실었는데 분야별로 두 번, 세 번 정도 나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겠고, 이번에는 공공시설 건설, 그 다음에 도시계획 분야, 이 분야에 대한 평가, 진단을 해봤습니다.
네네. 네.
어떻습니까?
시장이 바뀌면서 이전에서부터 이렇게 추진돼 왔던 여러 공공시설, 그 다음에 도시 인프라 건설이 브레이크가 걸리는 이게 지금 곳곳에서 드러나고 있다.
예.
일단 진단을 그렇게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은 이 브레이크가 걸리는 이유가 뭐냐?
예.
저희가 파악한 바로는 이동환 시장이 이 행정 절차에 대한 이해가 상당히 좀 부족한 건지, 이해하려는 의지가 좀 적은 건지 그게 의심이 되고, 전임 시장이 했었던 그런 정책에 대해서 약간 방향성에 안 맞는 거는 조금 일단 브레이크를 자꾸 밟고 보는 뭐 이런 성향도 좀 저희는 감지가 된다. 이렇게 종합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부서에서도 굉장히 난감해하는 것 같긴 해요. 왜냐면은 안 되는 걸 뻔히 속으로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무원들은 그걸 수행해야 되죠.
네.
그 지시를.
네.
이제 그런 안타까운 면도 보이더라고요.
네. 네, 이번에 저희가 이걸 지도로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덕양구 쪽이 조금 많아요. 신청사 짓다가 말고 지금 재검토하고 있죠. 그 다음에 성사혁신지구 이거는 공공임대주택 빼라라는 이유 때문에 걸림돌이 생겼고요. 토당동 공공임대주택 요것도 무산될 것 같고, 평생학습관 및 장애인 복지 드림센터 이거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요것도 운영안 가져와라 이러면서 지금 중간에 중단이 됐습니다. 일산 동서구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산 지역 도시재생 뉴딜 사업 요것도 공공임대주택에 발목이 잡혔고요. 통일정보자료센터 요것도 부지 재검토해라 라는 지시 때문에 요거는 통일부에서 추진하는 건데 요것도 지금 브레이크가 걸렸습니다.
예.
평화의료 클러스터가 정밀의료 클러스터로 전환되면서 이전에 추진됐던 게 브레이크가 걸린, 브레이크를 상당히 자주 밟으시는 경향이 보이고요.
예. 네.
기존에 얼마만큼의 비용이 지불됐다가 중단된 것인지, 이 과정에서 시장의 행정몰 이해는 어떤 측면에서 우리가 짚을 수 있는지 이런 걸 이렇게 표로도 정리를 했거든요. 예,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좀 자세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통일부가 정한 북한 전문 도서관 매매 계약까지 고양시랑 통일부가 체결됐어요.
네.
그 자리 안 된다, 절대 안 돼라고 재검토하라는 지시를 했다고요? 위치가 궁금해요. 어떤 위치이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까?
위치는 어디냐 하면요.
예.
킨텍스 캠핑장이랑 대화마을 그 사이에 큰 길에서도 가까운 거기에 있는데요.
이게 처음으로 만드는 거예요. 뭐냐면은 국립중앙도서관에 새 들어 살고 있었거든요. 통일부가 야심차게 요것을 밖으로 빼서 독립적인 어떤 건물에다가 크게 만들어 보자.
네.
은평이랑 고양시가 경쟁을 했는데 사실은 은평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어요. 힘들게 힘들게 고양시가 구애를 해서 따왔어요.
사업은 어느 정도 단계까지 추진이 와 있는 건가요?
지난달 2일에 부지 매매 계약이 이루어졌습니다. 계약금이 우리한테 넘어왔죠. 통일부가 돈을 냈어요. 통일부가 땅을 산 거예요.
근데 지금 와서 이거를 바꾸라고 지시하면 통일부도 난감하고 우리 고양시 공무원들은 또 얼마나 더 난감할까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예. 이동환 시장이 평화 의료 자체를 버리면서 북한 도서관도 이런 좋은 자리에 있을 이유가 없다라고 판단을 하신 것 같아요.
네.
지난 3년간 고양시 갭투기가 전국 최상위권이다. 전국에서 네 번째로 높았다.
네.
야, 이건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고양시에 갭투기가 많았다는 것은 고양시가 투자 가치가 굉장히 높았다는 뜻으로 이제 해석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네. 갭투기의 그 기준이 집값 대비 전세가율이 80% 이상 되는, 예, 요렇게 되는 거를 이제 기준으로 잡아서 이렇게 통계를 낸 거거든요.
예.
그러면은 전국에서 이런 갭투기가 많았던 지역은 어디고 또 특히 고양시에서는 어느 지역이 좀 몰렸는지 자료로 나왔나요?
지금 보니까 갭투기 1등 지역이 어디냐면은 서울 강서구입니다.
네.
6천 건이 육박했네요. 충북 청주시도 굉장히 높았고 2등이었고요. 부천 3등, 그 다음에 고양시, 다음이 평택시 이렇게 많았네요. 갭투기 지역이 많은 지역은 깡통전세 위험도 높기 때문에 요거 어떤 대책이 필요한데, 고양시 같은 경우에도 깡통전세 위험은 굉장히 높다.
네네.
이거 지난주에 일산 동구 다세대 빌라 지역, 여기는 깡통 전세 비율이 전국의 2배 이상 높았다고 저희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네네. 네.
실제로 이번 뉴스도 그것과 연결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고양시 지역구 국회의원인 심상정 의원도 이것과 관련해서 국정감사에서 좀 의미 있는 발언을 했습니다. 비정상적인 이런 갭투기를 막기 위해서는 무분별한 대출을 통한 부동산 투자 규제해야 된다.
예. 예, 대출 규제.
그렇죠. 정부에서 대책이 필요하다. 이런 지적을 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부동산 정책, 특히나 이제 종부세 관련된 정책이 뚜렷합니다.
네.
종부세 인하하겠다. 시행될 경우에 고양시가 세수가 줄어든다?
네.
예, 세수가 근데 1년에 81억이나 줄어들 것이다. 이런 기사가 있네요. 어떻게 연결되는 거예요?
종합부동산세와 부동산 교부세. 종합부동산세는 걷는 거고 부동산 교부세는 정부에서 지자체에 나눠주는 거거든요.
예.
이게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종합부동산세를 걷어들인 후에 지방에 부동산 교부세라고 나눠주는데 배분 방식을 보면 재정력 지수가 낮은, 그러니까 재정자립도가 낮은 지자체의 비중이 높게 주거든요.
예. 이제 특히나 이제 기업이 없는 그런 도시, 교부세가 많이 내려오죠. 근데 고양시가 교부세가 많이 내려오는 도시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그렇죠.
대도시 중에서는 아주 대표적이죠.
그러니까요. 네네. 종부세 인하로 인해서 감액 규모가 큰 지자체들을 전국에 이렇게 꼽아봤더니 익산, 정읍, 남원, 고흥 뭐 이런 데예요. 지방에 있는 아주 소도시.
예, 중소도시네요.
딱 봐도 좀 미안한 얘기지만 좀 가난한 도시.
예.
근데 우리 고양시도 거기에 이렇게 좀 해당이 되는 유일합니다.
아, 수도권에서는 거의 유일하다고 볼 수 있겠군요.
예. 고양시가 지금 현재 재정자립도가 참 취약하다라는 것도 저희가 다시 한번 좀 볼 수가 있고, 종부세가 인하된다라는 것의 그 파급 효과, 그리고 그것이 과연 지자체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이런 게 세밀히 과연 검토된 것인지, 이런 거를 정부에게 좀 묻고 싶다, 이런 것이죠.
예.
그리고 특히 발등에 불이 떨어진 우리 고양시 입장에서는 과연 어떤 입장을 취해야 되는가, 이런 거를 좀 한번 같이 고민해봐야 되지 않느냐, 이런 의도입니다.
예.
고양시 제2부시장 이춘표 부시장, 이재준 시장 때부터 3년 넘게 부시장으로 이렇게 일을 했던 분인데 최근에 사표가 수리됐습니다.
네, 사표 낸 지는 이제 뭐 한 보름 정도 됐는데 엊그제 이제 수리가 됐고요. 새로운 부시장을 모시겠다 하고 고양시가 채용 공모까지 냈습니다. 이춘표 부시장이 왜 이제 고양시정에서 그동안 왜 중요했냐면은 도시 개발, 인허가 거기에 다 관여를 했던 부시장입니다.
네.
재임 기간이 굉장히 길었어요. 처음에는 1부시장으로 1년 동안 활동하다가 퇴직을 하고 곧바로 3개월 뒤에 제2부시장으로 다시 발탁을 하죠. 이재준 시장이. 그 제2부시장으로 일한 거는 2년 6개월, 뭐 이재준 시장이 오른팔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었는데 이동환 시장이 취임하면서 바꿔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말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 압력을 좀 견디지 못하고 퇴임하신 것 같습니다.
네네.
가장 대표적인 게 원당 4구역 재개발 관련해가지고 뭐 배임 혐의가 있는 것 아니냐 이런 문제 제기를 이동환 시장 후보 시절에 직접적으로 보도자료로 제기를 했거든요.
네네. 네. 네네. 네네.
근데 이제 같이 공생하기가 힘든 것이죠.
그럼 과연 이동환 시장은 어떤 부시장을 간택할 것인가?
또 이것도 관심 아닐까요?
그렇죠. 이제 이동환 시장도 도시 전문가이기 때문에 그쪽에 인맥이 좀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제2부시장, 이 부시장 자리는 적어도 나랑 좀 손발이 맞는, 내가 좀 아는 사람으로 앉히고 싶어 할 겁니다.
네네.
11월 달에 최종 합격자가 이제 발표된다고 하니까 어떤 부시장이 올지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고양신문 뉴스체크는 우리 시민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에 힘을 얻어서 이렇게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제보나 영상이나 이런 거 좀 부탁을 드리는데 아직까지 잘 안 들어오고 있어요.
좋은 제보라면은 저희가 선물을 드리고 <laughs> 있기 때문에 좋은 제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